안녕하세요. 멸콩티비 시청자 여러분. 멸콩티비 뉴스투데이 이정은입니다. 이월 칠일 간추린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세 가지 소식 준비되어 있습니다. 준연동형 비례대표 선거제를 정한 민주당은 이재명 개인 사당 맞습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관훈 토론회에 초청되어 기조연설을 했습니다. 이준석의 양두구육이 떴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어제 저녁 민주당의 통합형 준연동형 비례정당이 문제가 많다는 소식을 뉴스로 전해드렸죠. 이에 대해 오늘 아침 국민의힘이 발빠르게 논평 자료를 냈습니다. 박정하 수석 대변인의 논평 자료를 살펴보겠습니다. 준연동형 통합형 비례정당 당론의 만장일치 추인, 국민도 민의도 없는 이재명의 민주당 현 주소입니다. 라는 제목입니다. 어제 민주당 의원총회에서 준연동형 비례대표 선거제 당론을 만장일치로 추인했습니다. 불과 며칠 전만 해도 준연동형인지 병립형인지를 두고 엇갈린 의견이 팽팽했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이재명 대표 한 사람의 뜻대로 일사천리 진행됐습니다. 이 대표의 선택이 곧 법이 되는 민주당의 모습은 공당이 아닌 사실상 일 인 독재 정당과 무엇이 다른 것입니까? 어찌되었든 이로써 통합형 비례정당이라는 허울 좋은 이름이 붙여진 야합 위성정당 창당을 공식화했습니다. 그럴싸한 말로 포장해봤자 그 실상은 소수당과 범야권 세력이 노골적으로 손잡고 야합하겠다는 꼼수, 딱 그 정도입니다. 민주당은 사 년 전 이십일 대 총선을 앞두고선 누더기 선거법 시 불러온 많은 문제들을 뻔히 알고서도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눈을 감았습니다. 그 결과 자질없는 인사들에게 금배지를 안겨주었고 국민들은 정치 혐오에 갇혔습니다. 다시는 그런 사태를 만들지 않겠다던 이 대표의 공언은 허언이 되며 약속은 헌신짝처럼 내다버렸습니다. 비례연합정당을 만들자며 사실상 위성정당을 자처하는 제안에 긍정적 시그널을 보낼 때 이미 예견된 일이었지만 참으로 씁쓸합니다. 라고 논평을 했습니다. 상식적으로 충분히 공감하시리라 생각됩니다. 이 사실을 민주당만 모르고 있고 그 피해는 고스란히 국민들께로만 돌아갔습니다. 그 사실이 더 안타깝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이미 민주당 공천 과정에서 당이 삐끄덕거리고 있습니다. 친명계와 친문계의 공천 불복에 대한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민주당의 공천위원장이죠. 임혁백 공천위원장의 당부가 눈물겹습니다. 임혁백 위원장은 공천심사 결과 발표 간담회에서 이번 공천은 혁신과 통합의 공천이다. 혁신과 통합은 명예혁명 공천으로 완성될 것이라며 명예혁명 공천의 조건, 조건 세 가지는 일 차 공선, 공천 심사 명단에 들어가 있지 않은 선배 정치인들은 후배를 위해 길을 터줄 수 있도록 책임 있는 결정을 해주시길 당부드린다고 했고, 둘째로는 윤석열 정권 원인 제공자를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셋째로는 어떤 어려운 상황이 오더라도 약속한 대로 선당 후다, 선당 후사 정신으로 아름답게 승복해달라. 한마디로 싸우지 말고 공천에 인정을 하라, 이런 말입니다. 얼마나 당내 계파 간 경쟁이 치열하고 원칙이 없었으면 공천위원장까지 나서, 나서서 미리 당부를 하겠습니까? 당론으로, 당론으로 비례대표제 정해놓고 잠자코들 있다가 결국 공천이라는 자기 이익에는 내 탓, 남 탓 하는 겁니다. 친문계의 대표적인 인물이죠. 임종석 전 비서실장의 성토도 마찬가지입니다. 공천 시즌이니 다들 몸조심하고 이재명 대표한테 다 맡기겠다고 했고 그렇게 결정을 했으니 다 따라가는 건데 참 굉장히 코믹한 것이라며 오십 센티미터가 되는 선거용지를, 선거용지를 이번에도 또 봐야 한다라며 현실을 꼬집었습니다. 정책 경쟁도 아니고 당이 하나 돼서 싸워도 모자랄 판에 네 편 내 편 하면서 자기 밥그릇 싸움에 의리도 없고 선후배도 없냐고 서로 싸우는 모습을 지켜보니 국민들은 안타깝게 그지없습니다. 참 어이가 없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국민의힘 한동훈 비상대책위원장이 오늘 오전 관훈클럽 토론회에 참석해서 그간의 정치 현안들을 다방면에 걸쳐서 말을 했는데요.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이월 칠일 오늘 서울 중구 프레스센터 국제회의장에서 열린 관훈클럽 초청 토론회에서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기조연설문을 발표하고 질의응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한 위원장은 오늘로 제가 국민의힘을 이끌게 된 지 한 달이 좀 넘었습니다만 불과 두어 달 전까지만 하더라도 제 인생이 오늘처럼 될 거라고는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오늘 토론에 앞서서 제가 어떤 마음으로 정치의 길에 나섰는지, 그리고 목련이 피는 사월 십일까지 어떤 일을 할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운을 뗐습니다.
그리고 비상대책위원장직을 맡게 된 배경도 이야기를 했는데요. 제가 비상대책위원장으로 거론될 때 저를 아는 모든 분들이 하나같이 미쳤냐? 절대 수락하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너만 소모될 거다라는 얘기였는데요. 한 달이 지난 지금도 그 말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이재명과 민주당이 사월 총선에서 이겨서 개딸 전체주의와 운동권 특권 세력의 독재가 이 나라와 동료 시민을 정말 고통스럽게 할 것이라는 생각에 제가 비상대책위원장을 하게 된, 하는 것이 그걸 막는 데 도움이 되는지 아닌지 그 기준으로 결정했습니다. 제가 국민의 힘을 이끌게 되면 승리에 기여할 수 있을 거라는 확신에 결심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생각이 많아지면 사가 끼기 쉬운 것 같더라고요. 저는 사월 십일까지 완전히 소진될 수 있도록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할 생각입니다. 라고 확신을 보였습니다. 국민의힘에 바라는 점도 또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은 자유민주주의를 기본으로 하고 국민의힘은 바로 그 자유민주주의의 정당입니다. 선택권과 경쟁이 존재하되 동시에 경쟁에서 이기지 못한 사람, 경쟁에 나서고, 나서고 싶지 않은 사람들도 인간다운 삶을 살 수 있도록 보장해야 하고, 우리 국민의힘은 그런 철학과 기본 방향을 가지고 개별적인 이슈마다 정답을 찾고 유연한 정답을 찾으려고 노력을 할 것입니다. 제가 이끄는 국민의힘은 그렇게 할 겁니다. 국민의 억울함을 해결하고 우리 국민의힘은 집권 여당으로서 약속을 반드시 실천하고 허황된 말로 국민을 현혹하지 않을 것이며 속도감 있게 결정할 거고 원팀으로 실천할 겁니다. 그리고 일상 속의 격차를 해소하는 데도 집중하겠습니다. 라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또한 국민의힘이 정치개혁을 하기 위한 그 노력도 발표를 했는데요. 국민의힘은 국회의원 특권 내려놓기 중에서 국회의원 정수 축소, 세비 중 중위소득화, 국회의원 불체포 특권 포기, 금고형 이상 확정 시 세비 반납, 출판 기념회를 통한 정치자금 수수 금지에 대한 서약도 이번 공천의 필수 조건을, 공천을 위해서 필수 조건으로 실천을 했고, 그 특, 국회의원의 특권 내려놓기를 처음, 말한 건 처음이 아니지만 낙타를 쓰러뜨린 마지막 보찜을 얹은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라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또 민주당의 의회 독재에도 국민의힘이 무기력한 모습만을 보여드린 점을 반성하지만 국민을 위해 대신 싸우고 믿음직한 동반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목련이 피는 봄이 오면 국민들의 사랑을 받기를, 그리고 국민들의 선택을 받기를 고대합니다. 라고 연설문의 말을 마쳤습니다.
그 후에, 그 발표 후에 여러 가지 질문들이 오갔는데요. 검찰 독재 청산을 이야기한 이재명에게는 검사 독재 실제 있다면 이재명은 아마 감옥에 갔을 것이다 하는 비판도 했고요. 또 한재, 한 위원장은 이재명 대표에 대한 장점이 무엇이고 단점이 무엇인지 말해달라고 요청을 하니까 정치인에 대한 평가는 국민들과 동료 시민들께서 하시는 거다. 그리고 이재명의 장점에 대해서는 이런 식의 질곡과 파도를 거쳐 오셨는데도 아직까지도 당대표고 아직까지도 당을 장악한다. 대단한 정치력이다. 그렇지만 저는 그 정치력을 배우고 싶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또 민주당이 백오십일 석 목표 의석을 둔 것에 대해서는 이재명 자기의 생존과 당권 유지가 아닌가 생각하기도 하고, 그렇다면 국민의힘은 목표 의석을 얼마나 가지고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는 국민의 평가를 받는 입장에서 숫자로 말씀드리는 것은 국민에 대한 예의가 아니다라고 아주 신중하게 대답을 했습니다. 또 이어서 위성정당에 대한 질문에는 국민의힘이 이런 왜곡되고 베베 꼬인 절차 안에서도 이기라고 하는 것이 저에 대한 국민들에 대한 기대다라고 생-, 얘기를 했고요. 어, 이 과정을 국민들이 보고 민주당을 바로 평가하고 심판할 것이다 라는 당부 또한 잊지 않았습니다. 또 북한과의 통일 문제에 대해서는 통일은 하고 싶냐 아니냐 선택의 문제가 아니다. 북한 체제가 붕괴되었을 때 반드시 영토화하고 통일을 체계적으로 잘 준비해야 한다라고 밝혔고요. 육이오 참전자 수당 꼭 챙기겠다라고 덧붙였습니다. 눈에 띄는 키워드를 보면 명분, 상식, 절차, 정의감, 실천, 정치개혁, 경쟁, 평가, 반성, 개선, 준비 등이었습니다. 네, 정치적 입문 과정 및 사월 십일 총선 과정을 지휘하는 한 비대위원장의 확실하고도 솔직한 답변을 보면서 이미 실천하고 있는 여당의 강한 면모를 볼 수 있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며칠 전 이준석 개혁신당 지지율이 삼십삼 퍼센트라는 아주 충격적인 보도가 있었죠. 여러 언론들은 삼지대 앞날이라는 키워드로 걱정 반, 궁금 반 기사를 쏟아냈는데요. 삼지대가 아니라 변방이 아닐까요? 요즘 말로 인싸가 아니라 아싸라고 해도 되겠죠. 아웃사이더입니다. 네, 오는 칠 일 이준석은 한동훈 국민의힘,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을 향해 쓴소리를 뱉었습니다. 메가서울과 경기 북도 분도를 동시 추진한다고 했다가 여론이 안 좋으니 침묵 모드로 돌아가고 있다. 그러면서 구체적인 실현 방안에 대한 입장을 밝히라고 한동훈 위원장을 압박했습니다. 글쎄요, 전 이준석이 이러는 건 왜 이러는 걸까요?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인기에 묻어가려는 꼼수가 아닐까요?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이준석은 자신의 페이스북에 한 위원장을 두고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 여가부 폐지와 같은 주요 공약도 어떤 설명 없이 지금까지 침묵으로 일관하는 윤석열 정부의 계승자. 계승자. 계승자라니요? 여기가 북한입니까? 뭘 계승합니까? 그동안 인격에 대한 논란도 끊이지 않았는데 이제는 본인의 삐뚤어진 정체성을 가지고 국민의 판단을 흐리려고 하는 꼼수 아닐까요? 또 이어서 이 상황에서 묵언 수행한다면 한동훈 위원장의 메가서울 경기북도 공약 또한 또 다른 양두구육의 밑밥이 될 뿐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양두구육. 이준석은 양두구육이라는 이 사자성어의 뜻을 제대로 알고 있는 걸까요? 마치 본인이 만든 말처럼 온 동네에 뿌리고 다니는데요. 여러분들도 다 아시겠지만 양두구육이라 하면 양머리의 개고기라는 뜻으로 실제로는 그렇진 않은데 빈털터리, 겉으로만 그럴싸하게 허세를 부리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고 보니까 이준석 본인이 양머리의 개고기 아닌가요? 근데 듣고 보니 개들도 화나겠습니다. 반려동물이 이거보다는 나을 것 같은데요. 반려동물을 이준석에 비유했다고 오히려 개들이 화가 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닭입니다. 또 이준석은 본인의 페이스북에 이렇게 올렸죠. 정당 정치는 주요 공약에 대해서 책임 있는 토론을 이야기, 이어가야 한다. 정책 선거 제대로 하자며 침묵하면서 버티니 생닭을 흔들고 스타벅스로 국민 등급을 나누는 것만 보도되는 현실이다 라고 비꼬았습니다. 닭이 나오고요. 이쯤 되면 이준석의 동물농장이라도 만들어서 마음껏 지져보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이재명의 찢재명이면 이지, 이준석은 짖재명 아닐까요? 그만 좀 짖으세요. 그러다가 본인이 좋아하는 닭, 개 때문에 사월 십일 닭, 쫓, 닭 쫓던 개 개혁신당 지붕만 쳐다볼 수도 있습니다. 지난 삼 일이었죠. 한동훈 위원장은 경기 김포를 찾아 목련이 피는 봄이 오면 김포는 서울이 될 수 있을 것이라며 서울 편입도 경기 분도도 해당 주민 뜻을 충분히 존중해서 모두 적극적으로 추진하겠다라고 분명히 밝힌 바 있습니다. 이때 이준석은 또 이렇게 거들었습니다. 김포의 서울 편입과 경기북도 분도를 동시에 추진하는 것은 뜨거운 아이스 아메리카노와 같은 모순이라며 한 위원장의 입장 표명을 반박하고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혹시 느끼시는 거 없, 없나요? 이준석의 댓글 수준의 말에는 이렇게 상대방의 말 한마디 한마디 꼬투리 잡고 요목조목 사자성어나 커피 등등 이런 키워드를 그냥 섞어서 졸렬하게 졸렬하게 한 위원장에게 묻어가기로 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개혁신당에 줄 서고 계신 분들, 진심으로 이준석 곁에 서 있는 걸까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빨리 빨리 환승하십시오. 오늘까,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멸콩티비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멸콩티비 뉴스투데이 이정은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